할렐루야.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. 사사기 20장 48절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라 버렸더라. 아멘. 이스라엘 백성과 베냐민 지파와 기브아 사람들 대전이 1차 이스라엘 실패, 2차 이스라엘 실패, 3차에 와서 그들이 하나님께 묻고 작전을 바꿉니다. 유인 작전으로 그들을 성읍에서 끌어내고 또 유인하여서 뒤에서 또 성을 불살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살인하고 죽이고 하는 게 있는데, 베냐민 지파가요 25,000명이나 죽였어요. 25,100명을 죽였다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. 근데 이 많은 숫자가 죽음으로 그들에게는 멸절 위기에 놓였어요. 이제 남은 자가 600명밖에 되지 않고 그들은 무서워서 도망가서 넉 달 동안 숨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성읍으로 가지 못하니까 성읍에 남아있던 여인들, 어린아이들은 다 닥치는 대로 불살랐고 또 그 가족을 만나는 대로 죽여버렸기 때문에 이제 베냐민 자손에게는 완전 빵, 제로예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위기를 느끼는 거죠. 아, 우리가 감정에 의해서 일을 그르쳤나? 한 지파, 우리 형제의 지파인 막내를 이렇게 멸절시키다니 하는 감정에 대한 감정을 앞세웠기 때문에 일어난 그런 일들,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묻기는 물었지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 물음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. 왜냐하면 그들이 싸울 의지를 먼저 가지고 누가 먼저 싸우러 올라가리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유다가 가라 그런 거고, 또 그들 대패하고 엉엉 울면서 아니 아니 왜 우리가 집니까? 우리는 정의를 위하여 싸운 거 아닙니까? 하면서 이번에도 또 싸우러 가리까 하고 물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래 올라가라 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떤 싸움에도 이길 수 없거든요. 그런데 그들이 또 대패합니다. 그리고 나서 또 울고불고 화목제 드리고 하면서 또 다시 하나님께 물어봐요. 우리가 올라가서 내일 칠까요? 할 때에 그래 내일은 너희들에게 넘겨주리라. 왜 1차, 2차, 3차를 거쳐서 그들의 간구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? 감정을 조금 누그러뜨릴 수 있는 시간? 그런 것을 하나님 기회를 주지 않았을까요? 죄를 지은 가인이나 죄를 진 아담에게 기회를 줬잖아요. 너 무슨 짓 했는 하고 시간을 줬거든요. 여기서도 이들의 감정이 복받쳐서 그렇게 진멸하리라 이를 갈았지만 하나님은 한 번씩 한 번씩 패하면서 이스라엘이 오히려 패하면서 생각의 기회를 준 듯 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감정이 앞서서 한 형제의 지파를 멸절시키는 위기를 만난 것은 하나님 먼저 앞세운 것이 아니라 또 이성과 지성을 앞세운 것이 아니라 감정을 앞세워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보내면서 정말 감정보다는 이성을, 또 이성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주신 그런 명철, 지혜 이런 것을 발휘하는 귀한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 의를 드러내지 않도록 주여 도우시며 감정을 앞세워 일을 그르치는 일 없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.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